자, 안녕하세요. 조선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뭐, 코인도 코인이지만, 제가 몇 가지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 방송을 좀 긴급하게 켰고요. 어, 제가 드디어 좀 결심을 한 부분이 있어서 내용 영상을 좀 찍게 어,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뭐, 종목들, 잘 오른 종목들차로 오르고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간단히 좀 설명드릴게요. 뭐, 주식. 그리고 또 뭐가 있겠죠? 음, 비상장 주식. 비상장된 주식이라고 하죠. 그리고 뭐 코인. 코인. 음 그리고 이제 뭐 비상장 코인도 있겠죠. 비상장 코인도 있을 거고. 이거 사실 명칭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뭐 블록들도 있고 어 블록들이라고도 하고 어뭐 락업코인, 비상장코인 여러가지 용어들로 뭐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 이걸로 인해서 <laughs> 피 그, 위로 리딩방에서 피해 보신 분들이 많다고, 또 지금 알고 있어요. 보시면, 음, 화면 보시면, 저희 코인 수익방에서 제가 이 종목들을 지금 뭐, 좀 단기적으로 드리고 있는데, 어, 저희 490분 정도 지금 들어와 있으시거든요. 저는 1절 금전 요구 없이, 어, 즐겁기 때문에, 재밌기 때문에, 음, 같이 수익 볼수 있게끔 이렇게 좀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어쨌든, <laughs> 어, 이렇게 좀 소통을 저도, 어, 이제 그 소통방 가족분들이랑 하다 보니까 이런 피해 받으셨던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많이 도와드렸거든요. 이 피해 금액 받으실 수 있도록. 그럼 제가 뭘 도와줄 수 있냐면, 어, 보통 이 유료 리딩방에서 이 투자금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본인의 선택이다 보니까 투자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어, 이미 뭐, 손실을 봤다면, 운 좋게 수익을 봤다면 정말 다행인데, 어, 이건 어쩔 수 없지만, 유료 리딩방에서 보통 리딩비를 내잖아요, 리딩비. 어, 이 리딩비 같은 경우는 구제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많아요. 어, 근데 일반적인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주식이나 코인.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이런 비트코인이라든가 일반적인 삼성전자라든가 이런 종목이 아닌 뭐 비상장 주식비상장 코인비상장 이런 걸뭐 블록트 락업코인 뭐비상장권 여러 가지 용어로또 부르기도 하는데 뭐 현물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현물 음, 이런 것들로 피해 보신 분들은 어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고요 사실 이런 걸 하게 되면 저도 이런 이제 그 불법쟁이들한테 좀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공격의 대상이 그래서 저도 좀 많이 망설이고 있다가 어 저희 가족방 분들이 좀 이거는 그래도 도와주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와드리기로 좀큰 마음을 먹었고 어 지금 4월달이 며칠 안 남았죠 오늘이 지금 4월 27일이잖아요 어, 근데 제가 <laughs> 어 5월 한 첫째 주까지 월 7일 안까지만 조금 한 번에 다 모아가지고 그 신청을 받아가지고 조금 진행을 하려고 해요 사실 이전에도 몇번 도와드렸던 적이 있긴 있거든요 어, 좀 보여드리면 어 이거네요 이거 음 이게 보시면 참여라고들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어 많이들 제가 지금 좀 구제를 도와드렸었는데 피해를 좀 이거 돌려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렸었고 보시면 다 4월달이죠? 어 4월 달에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은 해드리지 않았고, 제가 특정, 이제 조금, 일부 인원들만 받아서 조금 도움을 드렸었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톡방 보시면, 어, 그 단기 종목 수익도 좀 내드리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보여드리면, 제가 문자를 보냈던 거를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좀 가릴 건 가리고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보시면 어 제가 이제 그 단체 문자 보낼 수 있는 사이트를 저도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걸 이용해서 어이 단기적인 이런 수익들 보실 수 있도록 어 코인명하고 매수가 매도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고요. 음어 이런 부분들 제가 꼼꼼하게 좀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단타나 이 수익 매수도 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두 가지로 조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어 뭐냐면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해 구제를 원하신다 피해 금액 피해 금액에 대한 어 금액의 이제 보상을 받고 싶다. 어 근데 사실 이건 제가 100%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는 장담은할수 없어요. 어떤 상황에 따라서 어 받을 수 있냐, 없냐가 일단 갈라지는 거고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되면 내가 만약에 이 100%라는 리딩 비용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얼마만큼을 받아낼 수 있느냐도 얼마만큼 그 리딩 반 기간 이용하셨냐, 어떤 식으로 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이 부분은 최대한 그래도 어차피 도와드리는 거 최대한 많은 어 많은 금액을 어, 받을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릴 거고 자 그러면 이 피해 금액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싶다 피해 보상을 받고 싶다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남겨드렸던 것처럼 어, 상단에 있는 번호 제 번호 하나 남겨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010 어, 8694 음, 8694 어, 7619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개인 번호로 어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될것 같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이게 첫 번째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피해보상이 아닌 이, 이 코인을 가지고 단기적으로, 어, 이제 뭐, 스윙매매나, 단기나 이 스윙매매, 수익 스윙매매를 수익 통해서, 저희 이제 그, 어이고, 이거, 이거 화면 안 나오고 끔썼네요 제가. 죄송해요. 어, 수익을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10억이라고, 10억이라고 보내주시면, 될것 같고요. 어, 보시면 이 수익을 좀 보시는 분들은 어, 10억이라고 좀문자가 보이셨는데 어, 이거 블랙보드 파이너니까 꽤 화면이 안 나오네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될것 같고 오늘 영상의 취지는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제가 좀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무한정 계속, 자 평생 저도 직업이고 있 일이기 있 때문에 어, 이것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일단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제가 5월 7일까지만 문자를 문자로 이 신청을 받을 거고요어이 기간 딱 완료가 되고 이제 그 모집이 끝나면 이 분들만 집중적으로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저도 이제 혼자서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직원들 도움받아 가지고 한분한분 한분 최대한 뭐 예를 들어서 뭐 본인이 100% 라고 하면 이건 다 어렵겠지만 최대한 어쨌든 얼마라도 단돈 얼마라도 이 살꾼 새끼한테 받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어, 뭐 정말 못 받을 수 있는 분도 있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고 어, 이렇게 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뭐 굳이 왜 너는 아무런 조건 없이 해 주냐? 그냥 하는 겁니다. 뭐 이유가 있겠습니까? 뭐 기부하는 사람들이 이유 있이 기부합니까? 그런 거 없고 뭐 굳이 뭐 이런 거 도움 받아서 결과물이 결과물을 받으실 거 아니 보통 한달 안에 해결돼요. 어 보통 한달 안에 해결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 뭐 그냥 제가 몇 가지 확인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만 알려드리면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통 한달 안에 해결이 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나중에 뭐 저한테는 뭐 크게 해주실 거 없어요 음 저는 뭐 크게 바라는 거 없고 만약에라도 이 피해 보상을 받으셨다 보상을 받으셨다 그럼 저한테 어 받으실 분들은 어010 8694제 개인 번호예요 8694에요 94 글씨 좀잘못 써가지고 7619번으로 어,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한 번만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어, 영상 끌게요. 그리고 좀 수익이 목적이시다. 어, 종목 받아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 10억 프로젝트방 있으니까 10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 어, 이거 둘다 하고 싶다. 그럼 참여 10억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이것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 이것만 하고 싶으신 분은 10억, 둘다 하고 싶다 그럼 참여 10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5월 7일까지만 제가 받을 거고 이 피해 보상 받으시거나 수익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금전적인 요구 일절 절대 없을 겁니다, 없을 거고 그래도 뭐 수익을 보셨거나 피해 보상 받으셔서 어이 조선장한테 뭐라도 해주고 싶다 하는 분들은 나중에 그냥 어 기프티콘이나 하나씩 어 기프티콘 있잖아요 뭐그 김영란법인가 그거 안 걸리게끔 그냥 한잔 정도만 사먹을 수 있게. 어, 스타벅스 기프티콘으로 한 잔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어, 이 정도만 하면 될것 같고 아직도 안 보내신 분들은 보내주시고요. 영상 좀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음. 어, 코인 오늘도 많이 오르고 있던데 어, 많이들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행복한 올 한해도 되시길 바라고 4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